학살 중입니다.
아,
제압
봐봐, 이지랄.
적을
와, 아, 이 정도면은 씨. 아, 볼베야. 그냥 아주 랄지를 하는구나. 아주 랄지 랄지 랄지를 하는구나. 이번 판은 무라마나도 제낀 극방관 템트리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극방관 템트리. 쟤네들이 물몸이 좀 많아가지고 네 명이 물몸이잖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런 판은 극방관 템트리를 가서 좀 아예
수사를 시작하기 전에 증거부터 조사해야 하는 법이죠.
싹을 조져버리는 그런 케이틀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봉사하러 온 게 아니에요. 지키려고 온 거죠.
와우, 앞무빙 좋았고. 아, 뭐야. 헤드샷 좋았고.
어디 이번 사건도 파헤쳐볼까?
아, 뭐야, 잘못 썼다. 그렇지, 제대로 들어갔고. 그렇지, 제대로 들어갔고.
적 위치 확인.
방관으로 혼쭐을 내줄게요. 나의 이 화남의 표시를 제대로 해줘야 돼.
언제나 환영이죠.
아, 까비. 와, 저게 안 맞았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들 하고 있어. 금방 올.
부럽네. 정글 잘 만나서. 똑같은 원거리인데 저렇게 정글이 봐주면 진짜 힘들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유리해서 이번 판 집도 먼저 갔다 올 수 있었는데 집을 못 갔잖아.
서류 제작보단 편견이 낫죠.
요런 거 자체에 이제 snowballing이 계속 굴러가는 거야. 유리하던 구도가 다 깨지는 거지. 아, 뭐야, 왜 놓쳐 또 대포. 봐봐, 지금 렙차가 무슨 반렙이 나잖아. 이런 것들이 진짜 억울한 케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덕후는 신경 쓰지 마. 티타임 전까지 다 끝내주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게 안 맞아?
도망칠 수 없어.
제가 놓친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냐? 야, 초반에 봐줬으면 저렇게 행동하면 안 돼, 진짜로 친구야.
실수는 용납할 수 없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훌륭했어.
요무 징수 기회 갈게요, 여러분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top은 그들만의 싸움인 것 같고 이번 판.
더블 킬.
킹화 또 지워졌네.
학살 중입니다.
아, 아, top 두 번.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제이스 더 안 밟은 것도 좀 아쉽다. 여러분들, 내가 항상 말하잖아. top 원딜이라서 오는 게 아니야. 그냥 정글의 동선, 정글이 그냥 bottom 유, 어, bottom, bottom jungler인지 top jungler인지 이런 게 중요한 거야.
작은 단서 하나로 사건을 해결하기도 하죠.
top 왔으면은 지금 그냥 top은 이 대 일 끝났겠죠. 그러니까 top 케이틀린인데 어떻게 안 감? 그렇게 따지면 top 제이스인데 왜 안 와?
항상 세 걸음은 앞서야만 해요.
유리한데. 이런 논리면 안 된다 이거지. 내가 항상 설명을 해주잖아. 그런 논리면 top을 제이스잖아. 누가 보면 말파인 줄 알겠어. 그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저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법 앞에 자비란 없다.
봐봐. 그러니까 top 쪽 동선을 아예 안 타, 이 친구가. 그냥 bottom jungler일 뿐이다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잖아.
적 triple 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더블 킬.
봐봐, 이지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삐, 아, 그러니까 삐침이 아니야, 삐침이 아니라 그냥 설명을 해주는 거라니까. top이 존나 개처바르고 있는데 안 오잖아. 봐봐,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존나 신나 있네, 씨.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명령 체계를 준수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적을
와, 아, 이 정도면은 씨, 몇 번을 쳐오는 거야 볼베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존나 멋있네. 아니 봐봐, 이게 여러, 여러분들 이런 이게 판이 많이 없다 보니까 설명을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냐면 내가 제이스를 바르고 있고 영 킬 삼 킬 영 데스였잖아요. 근데 이 구도를 인해서 top 이런 유충을 먹을 수도 있었는데 그걸 다 포기하고 아래쪽을 갔잖아.
제목을 더 추가해야겠군요.
그런 이유가 그러니까 정글러가 못하는 거야 그냥. 여러분들 역갱 당할 무서움이 원래 있어야 되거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무서움을 안 주니까 오는 거야. 역갱 당해서 터지면 그냥 끝나는 거거든. 야, 이런 판을 예를 드는 거야. 이런 판들이 잘 안 나오니까. 그러니까 정글러가 조금만 잘하면 이런 판은 끝났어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쉽게 이길 구도를 어렵게 만드는 거야.
대중을 보호할 수 없는 법은 그저 무용지물이죠.
유충 지금 우리가 많이 뺏겼잖아. 유충도 뺏길 게 아니었거든.
진정한 전문가는 주변의 모든 걸 살펴야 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더블 킬.
아, 볼베야 그냥 아주 랄질을 하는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주 랄질을 하세요. 좋습니다. 징수까지 나왔고 보사도 많이 먹었어. 이제 탈리아만 먹으면 된다잉. 쟤, 쟤네가 잘 뭉쳐다니긴 한다.
생명은 죽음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
삼진이
제
와, 저게 안 맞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사해보도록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 새끼 볼베 나한테만 지랄이야. 볼베 얘 나 제이슨지 듀온지만 한번 볼게요. 제이스랑 듀오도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나이스.
더블 킬.
우리 팀도 무는 게 좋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기회까지 가면은 야무지거든. 왜 기회까지 가면 야무지냐면 또 케이틀린 멀리서 먼저 때리기 시작하기 때문에.
적 조심. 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와, 그렇게 개 억까를 당했는데 제대로 박살 내줍니다 그냥.
이런 작업은 결과를 만들지.
이제 오만 갈게. 오만.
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백발백중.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티타임이 끝났어. 꼼짝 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안관 부르신 분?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그래서 세릴다 갈게요. 세릴다. 아, 피흡 없어도 돼요. 방관은 피흡 없는 거야.
어, 레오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의
와, 진짜 이거는 여러분들 하드 캐리라고 볼 수 있지. 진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쉽게 끝나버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내자. 아, 아 방관은 무대에는 안 가고 치명타 갈 때 무대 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존나 속 시원하다 그냥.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진짜 십 하드 캐리. 그냥 미친 고통을 받았는데 그냥 하루 종일 top 똥꼬만 파다가 게임 지는 클래스. 우리 볼베 제이스 잘 봤습니다. 진짜로 잘 봤어요. 와, 단 한 번의 도움 없이, 단 한 번의 도움 없이 일 등을 차지해버렸습니다. 이건 명예를 당연히 줘야겠지. 진짜로 얘들아. 와, 진짜 사람이 싫다. 사람이 싫어. 크, 영명예. 와, 아니 봐봐, 이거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 이게 왜 알아주는 사람이 없냐면 그냥 top에 모르는 거야. top의 구도를 모르기 때문에 안 오는 거야, 여러분들.
또 여기서 피드백 타임 한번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피드백 타임. 내가 이거를 또 설명을 진짜 거의 일 년 내내 하고 있어, 요새. 근데 아직도 조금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설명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러면 충분히 스트레스 받을 만한데 이제 사람들은 이해, 이해를 해. 우선은 여러분들 구도 자체가 제이스 대 케이틀린이에요. 잘 봐. 그러면 보통 그브가 그래. 이 레드 동선 도는 거 좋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까지는 좋아요. 레드 동선 좋아.
미니언 생성.
그래서 얘는 올라오면서 내가 여기서 지금 막 피가 개피죠. 그러면 여기 봐봐, 여러분들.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있어. 봐봐. 보통 정글러라면 잘 봐. 여기서 이제 정글을 돌면서 맵을 봐. 이렇게. 어? 미드 상황. 아, 미드가 푸시를 당하고 있구나. bottom 상황. 오, bottom이 푸시를 하고 있구나. top 상황. 오, top이 딜교를 많이 하고 있구나. 그럼 레드를 여기서 먹으면서 한번 더 봐야 돼. 어? 이거 피가 개피네? 이러면 적정글 좀 들어가 볼까 하면서 웹무빙 치면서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와도 되거든. 그러면 내가 얘 때리다가 얘가 들어가는 모션 보고 바로 이거 밀어놓고 합류하는 이 구도가 원래 개 정석 구도야. 여러분들 뭔지 알지? 이게 원래 정석 구도야. 봐봐. 피가 존나 개피에 라인 푸시 당하고 있고 얘가 레드 스타트 했으면은 블루, 만약에 얘네가 얘네가 선 블루 시작을 했으면 얘는 다이브 당해 죽는 거야. 선 블루 시작해서 얘가 내려갔다면 그냥 다이브 당해 죽고 그 다음에 얘는 제이스 잡고 집 가는 거야. 원래 개 좋은 구도야. 만약에 얘가 선 레드를 시작했다면 같이 카정을 들어갈 수 있는. 근데 그걸 쳐버리고 내려가는 클래스. 부실골 애들이 야 종탁아 너가 사리면 되는 거 아니냐 맨날 이지랄 해가지고 내가 설명을 하는 거야. 유튜브 댓글 보면 맨날 그래. 종탁아 너가 사리면 된다. 씨발 왜 사려야 되는데 씨발 키위가 이건데. 이래서 설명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뭔지 아시죠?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